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어, 다이소, 어, 꿀템. 네, 다이소에서 꽤, 어, 괜찮은 제품을 찾아라. 몇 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요거 하나 아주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요. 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껍데기를 버려서 그 상품 포장지를 뜯어 버려가지고, 이게 아무튼 그, 그 탁상용 그 가습, 가습 온도 및 시간이 나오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지금 건전지를 넣어놨어요. 여기에 이렇게 에이에이에이 건전지가 이렇게 어, 두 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버튼 전지가 아니고 에이에이 건전지가 들어가니까 되게 이제 그 배터리 교환은 간단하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세팅, 그러면 이 세팅이 됩니다. 그 온도랑 습도가 세팅될 수는 없고요. 얘는 이제 기본적으로 센서가 그냥 잡아주는 거고, 시간이나 알람 뭐 이런 것들을 세팅을 해줍니다. 이거 up down이고요. 어, 리셋 버튼은 그 뭐 초기 상태로 이렇게 돌아가게 해주는 뭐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게 벽걸이 하라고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벽, 이게 뭐 못 같은 데에다가 이렇게 거, 벽에다 걸어서도 쓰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좀 재밌는 게 여기는 이렇게 그 대나무 원목이에요. 음, 대나무 이게 뭐 원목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건 대나무고 여긴 플라스틱입니다. 이렇게 어 좀 합쳐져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참 앞에가 이렇게 조금, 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예. 좀 더 친근하죠. 아무래도 플라스틱보다는. 그리고 가격은 다이소는 말씀드렸을 것 같아요. 제가 언제부턴가 잘 기, 가격이 수년 전에 막 거의 막 오 년이 넘는 전에 샀던 제품 소개해드리면서 가격 기억이 참 잘 안 나가지고 그때 당시 가격을 말씀드렸더니, 그때도 이제 정확한 기억은 아니에요. 근데 가격을 말씀드렸더니 지금 가격하고는 완전히 틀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혼동을 드리겠다 싶어가지고 가격 얘기는 안 합니다. 네. 근데 이거는 뭐 그 다이소는 그냥 딱 떨어지잖아요. 네. 근데 그것도 인터넷에서 좀 다르려나? 아무튼 저는 요 최근에, 아주 최근에 오천 원 주고 샀습니다. 이거 오천 원 주고 판매를 하고 있고요, 다이소에서. 그리고 벽에다 걸으라고도 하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세워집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세워지는 거. 음, 이렇게. 그래서 탁상용으로도 쓸 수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탁상용으로도 쓸 수가 있고 벽에 걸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시간이 여기 나와 있죠. 시간은 아마 이, 그 에이엠, 피엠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이십사 시간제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뒤에 보시면 간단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십육 시 이십사 분, 음, 오후 네 시 이십사 분이라는 얘기고, 그리고 온도랑 습도는, 어, 자동으로 센서에 의해서 이렇게, 음, 측정이 되는 건데 표시가 됩니다. 근데 온도, 습도, 저도 온도는 여기 이제 집에 다른 온도계가 또 있다 보니까 그 온도계랑 좀 비교를 해보면, 어, 거의 오차가 많이 없습니다. 예, 상당히 거의 정확합니다. 습도도 그 좀 그 뭐야 가습기를 틀었을 때랑 집안의 어떤 습도를 좀 많이 높여놨을 적에랑 되게 이제 건조한 날씨에 아무것도 안 한 상태거나 방에 불을 때 가지고 많이 건조해졌을 적에 그 이 표시를 대는 거 보면 습도도 상당히, 어, 정확한, 음, 그런 표시로 느껴지고 있어요. 그 약간의 오차는 있을 겁니다. 예, 오차는 분명히 발생을 해요. 오차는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거를, 이, 이게 이제 그 측정되는 그 어떤 그 변동값이 들-, 들쑥날쑥하지만 않다고 하면 기준값이 조금 다른 부분은 크게 상관없다고 봐요. 어, 이걸 기준값으로 보고는 아, 낮네, 좀 높네, 습하네, 덥네, 춥네 이렇게 그걸 어떤 적정 기준값을 내가 그 영점을 잡으면 되는 거니까. 예, 어, 그렇고 뭐 막 엄청나게 오-, 온도가 정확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예, 약, 약간씩은, 약간씩은 오차가 있어도 괜찮을 법합니다. 그 여기 지금 웬 얼굴이 보이죠? 예, 어, humidity, humidity라고 해가지고 이제 습도, temp, 온도인데 이게 이제 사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에는 이게 적정 습도가 사십에서 육십인가로 이렇게 설정을 해놨나 봐요. 그래서 사십 퍼센트가 넘어갔을 경우에는 이렇게 웃어요, 얘가. 근데 전에 방 온도를 좀 떼고, 어, 많이 건조한 날이 되다 보니까 삼십 몇 프로, 막 삼십 퍼센트 초반대까지 내려가니까 얘가 찡그리고 있더라고요. 예. 표정이 조금 이렇게 지금 웃는 표정이고 찡그린 표정으로 적정 습도인지 이런 것들을 좀 알려줘요. 네. 그렇게 돼요. 온도까지도 반영이 되나? 아무튼 얘가 이렇게 웃, 웃거나 찡그리거나 해가지고 이런 좀 재밌는 그런 아이템까지 간단하게 좀 넣어뒀습니다. 이 뭐 지금 그 여기 Made in China라고 이제 써 있고요. 어, 어, 제조국은 Made in China라고 돼 있고 그렇습니다. 되게 간단하게 탁상으로 이렇게 집 거실 텔레비전 앞쪽에다가 이렇게 놓고 보기에 괜찮습니다. 시간과 온도와 습도가 같이 나-, 나오는 오천 원짜리, 음, 탁상용 온도, 습도, 시간, 시간, 어, 이렇게, 어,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 그런 제품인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음, 건전지도 뭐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로 이렇게 쓰니까 뭐 특별한 일이 아닐 경우에는 이거의 내구 연한까지 그냥 어, 온전하게 배터리만 잘 갈아주면은 오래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도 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 가지고 한번 공유해 보고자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 예전에 그 다이소 그 오천 원짜리 그 체중계를 소개해 드렸는데 되게 반응이 좋았거든요. 꾸준히. 지금도 그렇고요. 음, 이것도 오천 원이긴 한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또 다이소에서 괜찮은 제품 있으면 또 소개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하는 그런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괜찮았다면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시면 행복과 행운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제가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